헬스케어 안마의자 업계 1위 바디프랜드가 안마의자 팔콘의 인기에 힘입어 업그레이드 제품인 팔콘S와 팔콘SV를 출시한다. 팔콘은 헬스케어 안마의자 기술력의 정수인 로보워킹 테크놀로지가 탑재된 바디프랜드의 가장 최신 제품으로 9월 출시한 이래 하반기 흥행 돌풍을 일으키며 1만 대 이상이 판매돼 300억 이상의 누적 매출을 달성한 제품이다. 팔콘은 두 다리부를 독립 구동시켜 하체 부위의 마사지 가동성을 높이고 코어 근육을 자극하는 고도 기술이 구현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200만원대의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해 안마의자 구매 진입 장벽을 낮추고 폭넓은 수요를 창출했다. 이러한 팔콘의 폭발적인 수요를 반영해 디자인과 기능성을 업그레이드한 것이 이번에 공개한 팔콘S와 팔콘SV로 고기평 디자인과 견고함, 마사지 프로그램 고도화가 돋보인다. 신제품 2종은 공통적으로 팔콘과 디자인 통일성을 갖되 고급 소재와 공정으로 내구성을 높인 점이 눈길을 끈다. 두 제품 모두 베이지 브라운 컬러감을 유지하면서 패브릭 소재로 안락하고 따스한 느낌을 가미하는 한편 주요 마찰 부위인 머리와 등 시트에는 천연가죽을 사용해 견고함을 더했다. 단, 측면부 디자인에서 두 제품의 차이가 드러나는데 팔콘S가 광택감을 살려 우아함을 표현했다면 팔콘SV의 경우 수전사 공정으로 우드 패턴을 구현해 내구성을 담보하면서도 팔콘S와는 또 다른 클래식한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게 특징이다. 팔콘S와 팔콘SV에 탑재된 신규 마사지 프로그램도 주목할 만하다. 기존 팔콘 마사지 프로그램에 척추라인 부기 완화, 수험생 스트레칭 프로그램 3가지 모드가 추가돼 총 30가지 마사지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것. 척추라인은 척추라인을 따라 꼼꼼하고 세밀한 안마가 가능한 지압 위주의 안마 프로그램이며 부기 완화는 36개의 에어백으로 전신을 구석구석 주물러주는 프로그램이다. 수험생 스트레칭은 좌식 생활로 굳은 하체를 집중 공략 스트레칭 동작이 추가된 로보 제품의 정체성을 담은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다. 팔콘S는 26일 현대 홈쇼핑 방송을 통해 처음으로 공개된다. 이후 전국 바디프랜드 직영 라운지에서 팔콘S를 만나볼 수 있게 된다. 팔콘SV는 백화점 라운지 전용으로 판매될 예정이다.